안녕하세요 여러분, 맹글입니다. 하츄핑 만들기 도전 1일차부터 6일차까지 모아봤어요. 쇼츠보다 밟히고 파괴되는 장면이 많으니까 노약자나 임산부께서는 시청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1일차부터 시작!
응?
이거 뭐야?
하츄핑이네.
왜 이상해?
이상해.
안돼! 안돼! 이게 뭐야? 이게 뭐냐고!
지금 만들어버린 거예요.
하츄핑 만들기 2일차 완성! 안돼! 안돼! 하츄핑 2호기 부서졌잖아. 하츄핑 만들기 3일차 완성!
와, 진짜 예쁘다.
아빠 이거 합격이야?
응.
이거는 찍을핑 안 할 거야?
응.
어? 오, 성공! 하나 싶었는데. 안돼! <laughs> 살려준다며! 얼굴 어디 갔는데? 하츄핑 만들기 4일차 완성! 이번엔 꼬리랑 거울도 만들었었죠? 아, 잘 봐봐. 이번에 아빠가 엄청 공들여서 만들었어.
좀 안 예쁜데.
좀 안 예뻐?
응. 봐봐, 위험한 칼 가지고 있잖아.
<laughs> 위험한 칼 가지고 어떻게 할 건데? 안 돼, 하츄핑. 5일차 하츄핑은 다이 하츄핑이었던가? 아무튼 완성. 어때?
안 예뻐.
안 예뻐? <laughs> 살려준다며! 살려준다며! 이게 무슨 핑인데?
지금.
드디어 대망의 하츄핑 만들기 6일차 완성! 너무 귀엽죠? 이건 솔직히 성공할 줄 알았어요. 그리고 그에 맞설 무당벌레 두 마리. 과연 선택은? 이거 봐봐. 둘 중에 뭐 가지고 싶어?
응, 무당벌레.
<laughs> 아빠 하츄핑 너무 예쁘게 만들지 않았어?
이건,
봐봐.
어? 진짜 예쁘다.
오, 진짜 예뻐?
응, 이거는 밟지 않을 거야.
진짜?
응.
진짜로?
응.
성공!